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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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!
어? <laughs> 왜, 여친아?
우리 심심한데 가위바위보에서 딱밥 맞기 내기하자. 어때?
호호호, 오케이 콜! 우리 여친이가 그런 재미를 다하네.
가위 보!
바위! <laughs> 이겼다! <laughs> 자, 간다.
남친아, 나 진짜 때릴 거야?
<laughs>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지. <laughs> 아이고, 배,
다시 해. 다시 하자고.
알았어, 알았어. 여친이가 은근 승부욕이 있네.
가위, 바위, 보!
가위, 바위, <laughs>
다시 해.
딱! <laughs>
다시! 다시! 다시!
가위, 바위, 보! 졌네. <laughs> 우리 여친이 이제 소원 풀겠네. 자, 때려 여친아. 여길 때리는 거야. 응? <laughs>
여기요! 주문할게요! 어? 왜 웃어?
여기요, 주문할게요.
헐, 지금 내 말투 따라한 거야? 안 그랬거든.
여기요, 주문할게요.
와! 아, 그렇게 말 안 했다고! 그리고 나 따라하지 마. 어이, 짜증나. 우와, 맛있겠다. 아, 뜨뜨뜨뜨뜨, 뜨거워. 아유, 다 되었네.
아, 뜨거워.
하여간.
아.
이씨, 지금 내 표정 따라한 거지? 나 그렇게 안 못생겼거든. 하지 마, 하지 마. 아이, 한 번만 더 하면.
여기 주문할게요.
<laughs> 아, 진짜 그만해.
여기요, 주문할게요. 여기 주문할게요.
헐, 대박! 오빠, 오빠, 저기 봐! 시바 프렌즈 캐릭터샵 오픈했나봐. 들어가보자. 대박. 우와, USB도 있어. 아, 쿠션도 있네.
뭐지? 이 못생긴 캐릭터는?
아, 어떡해.
아?
대박! 완전 귀여워. 얘네 진짜 좋아. 너무 좋아.
헤이!
응?
여친이! 오다 보니까 요 앞에도 시바프렌즈 샵 생겼더라. 같이 가보자. 여친이가 좋아하는 거.
아, 진짜? 완전 좋아. 아우, 야.
헤이, 여친이. 짠! 시바프렌즈 머그컵 새로 나왔더라. <laughs> 여친이 생각나서 사왔지. 여친이가 좋아하잖아.
우와, 너무 좋아. 오빠, 고마워. 완전 이뻐. 시바 머그컵. 시바, 시바. <laughs>
<laughs> 우와, 짱 큰 시바 인형이네. 가져가면 여친이가 좋아하겠다. 여친아. <laughs> 짜자잔.
오빠,
아이, 땀 묻어.
나 주려고 저렇게 큰 거 가져온 거야? 어떡해.
<laughs>
너무 좋아. 완전 좋아.
여친이가 좋으면 나도 좋아.
에이, 오빠, 오빠, 빨리, 빨리.
<laughs> 알았어, 여친아. 오, 거의 다 익었다.
오, 예.
이제 잘라서 먹으면.
자기야, 하나만 더 먹어봐.
에휴.
왜 이렇게 못 먹어? 맛이 없어?
아니야, 먹고 있어.
어?
<laughs> 이차, 으짜, 이차. 야, 아, 아우, 맛있죠. 너무 맛있죠. 좀 더. 야, 와, 너무 맛있죠. 응? 뀨?
아유, 이뻐라.
아참, 오빠도 하나 싸줘야겠네.
여친아, 근데 내 고기는 왜 이렇게 작은 거야?
아닌데, 오빠, 우리 이거 먹고 뭐 먹을까? 오빠, 오빠, 오늘은 내가 진짜 맛있는 파스타 만들어줄게.
헤이, 여친이! 요리 잘 돼가? 내가 뭐 좀 도와줄까?
어허, 무슨 소리! 오빠는 가만히 앉아있어. 내가 금방 맛있게 만들어줄게.
응?
어?
여친아?
짜자잔! 베이지 파스타 완성! <laughs> 어서 먹어봐. <laughs> 처음엔 토마토 파스타였는데 나중에 먹물 파스타로 바꿨어. 어때? 맛있겠지? 빨리, 빨리 먹어봐. <laughs>
아...
어때, 어때? 맛있어? 맛있어?
이건 쓰레기야.
왜 맛이 없어?
<laughs> 야, 아니. 와우, 좋다 이거. 여친아, 혹시 이거 퓨전이야?
야! 맛있대! 성공이야! <laughs>
파스타를 때릴 뻔한 건 처음이야.
그럼 어서 남은 거 마저 먹어봐. <laughs>
어?
우와, 잘 먹네. 진짜 맛있나 봐. <laughs> 어? 뭐야? 너무 맛있어서 잠들어버린 거야? <laughs> 오빠 일어나기 전에 조금 더 만들어놔야겠네. <laughs> 나는야, 요리왕 베이지. 예! 어? 우와, 쟤 진짜 이쁘다. 날씬해가지고 엄청 말랐네. 어? 저 언니도 이뻐. 완전 모델이네. 비율도 좋고. 아. 아. 아.
헤이, 여친이!
어?
여친아! <laughs> 여친아, 보고 싶었어. 우와, 우리 베이지 오늘 진짜 예쁘게 하고 왔네. 여친아, 왜 울어?
오빠, 사랑해.
나도 사랑해. 아, 떡볶이 먹으러 갈래? 물뚝.
좋아. 오늘따라 이 아저씨가 왜 이리 늦으시나?
저기요.
어?
<laughs> 아까부터 봤는데 정말 제 스타일이에요.
어?
예, 늦었다. 여친이 많이 기다렸겠네.
와, 여친이다! 여친이 나왔어! <laughs> 엥? 저놈은 뭔데 여친이랑 있는 거지? 에? 에? 아니 여친아, 뭘 그렇게 재밌게 얘기하고 있는 거냐고! 아? 가방에서 뭘 꺼내는 거지? 설마 번호 따이는 건가? 아, 안 돼! 여친아 주지마! 주면 안 돼! 여친이 너... 베이지! 너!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? 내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다른 놈한테 번호를 주다니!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어떻게?
조금 전.
우와.
<laughs> 아까부터 봤는데 정말 제 스타일이에요.
저 엄청 잘생긴 남친 있으니까 그만 가세요.
하하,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갑니까? 저 한번 만나보세요. 남친 생각 싹 없어질걸요? 하하, 그래요. 이제 생각이 바뀌셨군요. 폰 주세요. 제 번호 찍을게.
꺼져, 이 새끼야.
베이지, 너!
응?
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!
방에 들어가서 왜 이렇게 안 나와? 나는 솔로 보자며.
나 뭐 좀 보고 있어.
뭐 보는데?
아, 여기 여친이 졸업 앨범이 있길래 <laughs> 재밌을 것 같아서 보고 있었지.
졸업 앨범?
여친이 한번 찾아볼까나?
오빠, 그냥 나가서 나는 솔로나 보자.
우와, 얘는 크면 이뻐지겠네. 장원영 닮았어. 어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배 아파. <laughs> 이거 좀 봐봐. 아, 얘는 피부는 하얘가지고 뚱뚱해서 무슨 찐빵 같지 않아? <laughs> 너무 웃겨. 우리 찐빵이는 지금 좀 남자친구 사귀었으려나? <laughs> 아이고, 우리 찐빵이는 이름이 베이지. 헤어지자.
아니, 오빠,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?
자, 소개할게. 이쪽은 내 새로운 여자친구야.
뭐야? 이 구질구질한 애는?
더 이상 너같이 먹을 거 밝히는 여자는 못 만나겠다. 난 새 삶을 찾아 떠나겠어. <laughs> 잘 살아라. <laughs> 식비에 허리가 휠지경이었다니까. <laughs>
야, 이 나쁜 놈아!
어이쿠. <laughs> 아, 실패.
야, 모카! 너 일로 안 와?
잘 살아, 여친아. 아니, 베이지.
가지마!
내가 잘할게. 가지마. 가지마. 가지마, 이 나쁜 자식아!
다음 날.
여친아? 왜 안 먹어?
왜 먹는 거 밝혀서 싫다며?
내가 언제? 나한테 왜 그래? <laughs>
어이, 생각할수록 열받네.
그리고 여기는 표를 하나 만들어서 정리하고, 여기는 글자 폰트를 조금만 더 키우는 게 좋겠어.
응, 응.
그리고 여기선, 응?
선배베빙. 어머 어머, 모카 선배 맞구나. <laughs> 진짜 반갑다.
아, <laughs> 넌 어째 점점 빨개진다? 그래서 여긴?
<laughs> 모카 선배 진짜 웃겨.
아, 그래. <laughs>
그럼 좀 이따 수업 때 봐요, 선배. <laughs>
아, 쟤 진짜 정신없다. 그치, 여친아?
오빠, 나 화장실 좀.
응? 그래.
녀녀녀녀녀. 아, 아, 어. 예. 으차.
여친아, 왜 그렇게 봐?
<laughs> 그냥 옛날 생각나서.
패스! 패스!
여기, 여기! 여기로 줘!
야, 힘내요, 선배.
자, 정신 차리고 하나 만들자!
모카 선배, 화이팅! 아, 어떡해. 모카 선배 너무 멋있어. 화이팅!
먹어! 귀여워! 자!
<laughs> 안 돼!
<laughs> 여기.
고마워요, 선배.
자, 꽈방 들어가는 길이지? 같이 가자.
선배, 안 들어주셔도 되는데.
그럼 이번 주말에 너가 밥 사면 되겠다. <laughs> 아, 여친아, 나 입 다 텄어. 립밤 발라줘. 응? 응, 응.
<laughs>
응? 왜 웃어, 여친이?
그냥 처음 만난 날 생각나서.